공시생활 공감 랭킹쇼 마지막 스무 번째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공무원 신규 채용 대폭 감소, 공무원 조직 감량, 공무원 정원 동결, 뉴스, 신문 등의 언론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도 공무원 채용 인원 감소를 예상하거나 심지어 확정됐다는 내용의 기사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채용 인원 감소는 그만큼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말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더 치열해질 공무원 시험. 그렇다면 우리 공시생분들은 어디에서 가장 오래 시간을 보내며 공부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오늘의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오늘의 주제, 공시생 최장 스팟 top five. 오 위, 카페. 많은 공시생분들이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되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카페에 들려 잠시 쉬거나 공부를 합니다. 음료와 디저트가 다양하고 집중하기 좋은 잔잔한 음악이 있으며 무엇보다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이 카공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공부를 하기에는 눈치가 보인다는 점, 또 매번 이용하기에는 생각보다 지출이 크다는 단점 역시 존재합니다. 카페가 이 퍼센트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위, 학원. 코로나십구 확산과 장기화로 공시생의 수험 형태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인강생의 비율이 높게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공단기의 자체 설문조사에서도 인강으로 공부하기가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압도적이었는데요. 상대적으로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은 줄었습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집중하기 좋은 공부 환경으로 초시생의 공부 습관 잡기에는 최고의 장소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아쉽게도 이번 설문에서는 사 퍼센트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 독서실. 공시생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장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칸막이가 쳐져 있는 개인만의 환경이 있고 시끄럽거나 불편사항이 생기면 총무를 통해 즉각 즉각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 같이 공부하는 환경이라 집중도 또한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장소기도 하죠. 독서실이 이십이 퍼센트로 삼 위, 이 위, 스터디 카페. 카페와 독서실의 장점을 모아 결합시킨 곳이 바로 스터디 카페. 독서실, 도서관보다 개방되고 밝은 분위기를 갖고 있으며 카페처럼 음료나 간식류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스터디 카페의 특징을 살펴보면 독서실이 고정석 위주의 좌석이라면 스터디 카페는 자유석 위주의 좌석이고 대부분 키오스크를 통해 시간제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독서실이 대부분 칸막이 좌석으로 되어 있는 반면 칸막이 책상뿐만 아니라 카페 테이블, 긴 테이블 등 공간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장점이 있는 만큼 공시생분들이 오래 머물면서 공부하는 장소로 선택되었습니다. 스터디 카페가 이십오 퍼센트로 이 위, 그렇다면 공시생 최장 스팟 top five, 대망의 일 위는 어디일까요? 일 위, 집. 밤이 되면 휴식을 위해 집에 머물기 마련이지만 다른 장소에 비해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집에서 공부하는 공시생분들이 많기 때문이겠죠. 과연 집에서 공부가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열 시간 이상씩 오랜 기간 준비해야 하는 공시생분들에게는 독서실, 카페 등에 가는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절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시생 최장 스팟은 사십칠 퍼센트로 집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역시 집이 최고! 여러분이 오늘 하루 공부하면서 가장 오래동안 머문 곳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에는 공단기가 커피 쿠폰 쏜다. 공시생활 공감 랭킹쇼는 다음 시즌에 다시 돌아올게요. 끝!